1분 뒤면 역사적인 순간이 펼쳐집니다. 아직 카메라 끄지 말아주세요. 카메라를 두손 높이 들고 10초 뒤에 등장할 젊은 언론인 두 명의 기자 회견 장면을 마구마구 찍어주세요. 역사의 현장을 담아주세요. 드디어 기자 회견의 주인공 김주혁과 김장배가 등장했습니다. 가지고 오신 카메라로 이 역사적인 장면을 담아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널리 널리 퍼뜨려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오늘 여기 이 자리에서 권력이 얼른하게 보내는 공공연한 비밀지시문이 이른바 보도지침의 구체적 자료를 월간 독백의 특집표로 공개한다. 이 책을 읽는 국민들은 놀랄 것이고 당황할 것이고 분노할 것이다. 마찬가지로 이 책을 읽는 권력자들도 놀랄 것이고 당황할 것이고 분노할 것이다. 진실을 읽은 국민들은 진실을 감춘 권력에 대해 분노할 것이고 진실을 읽은 권력자들은 진실을 밝힌 장군님들에게 분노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를 찾아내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하습니다 우리가 공개한 보도지침을 은폐하기 위해 또 다른 보도지침이 내려지고 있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공개한 보도지침은 보도지침 때문에 보도가 되고 있지 않습니다. 거꾸로, 우리에 대해서 온갖 조작된 사실들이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나는 국가의 안무를 위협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사회주의자가 아닙니다. 난 국을 추종하는 세력이 아닙니다. 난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나는 대한민국을 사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사랑한다는 핑계로 자신들의 이익을 지키려고 하는 모든 세력들을 통로하고자 합니다. 내가 반국가적인 인물이 아닙니다. 당신들! 나를 반국가적인 인물로 몰아세우는 당신들이 반국가적입니다. 답하라! 당신들은 권력을 어떻게 차지했는가? 답하라! 당신들은 차지한 권력을 누구를 위해 사용했는가? 답하라! 이 모든 진실들을 감추기 위해 아침마다 신문사로 팩스를 보내는 자들은 누구인가? 이, 이 모든 진실에 대한 답을 듣기 위해 우리는 이, 이 책을 세상에 공개한다. 공개한다.